한국의 굴지의 철강기업 포스코. 한때 국민기업이라 불린 포스코. 그런데 그 포스코가 달라졌다고요? 철강회사에서 이 차 전지 소재 회사로 변하고 있는 포스코 그룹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고 국내 최초 포스코 그룹에 집중 투자하는 ETF, ACE 포스코 그룹 포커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김준호 차장님, 포스코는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시듯 철강회사 아닌가요?
네, 포스코 하면 자연스럽게 철강을 떠올리시는데요.
네.
포스코, 네, 훌륭한 철강회사 맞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지주사 전환을 기점으로 포스코 그룹은 이차전지 소재회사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철강 산업의 주도권이 중국으로 넘어가면서 포스코 그룹 성장 동력이 다소 약화되었고요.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포스코 그룹이 선택한 새로운 성장 동력이 바로 이차전지 소재입니다. 포스코 그룹은 지주사로 전환을 하면서 칠 대 핵심 사업을 발표했는데요.
칠 대 핵심 사업이요?
네, 앞으로 우리는 이런 것들을 잘 하겠다라는 의지의 표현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기존의 주력 사업인 철강 다음으로 리튬, 니켈, 그리고 이차전지 소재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만 보더라도 지주사 전환 이후에 포스코 그룹이 무엇을 지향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이천이십이 년 삼월이면 사실 좀 <laughs> 작년이기도 하고 오래전인데요. 이 포스코 그룹이 이제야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네, 일단 포스코는 철강회사다라는 고정관념이 너무나 강력하다 보니까 아무도 포스코를 이차전지 회사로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룹 전체 매출에서 이차전지 소재가 차지하는 비중도 미미한 수준이었다 보니까 조금만 더 두고 보자, 너의 의지는 알겠는데 조금만 더 지켜볼게 라는 시각이 지배적이었죠. 지주사 전환 이후에 일 년 육 개월여가 지났는데요. 지금 포스코 그룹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포스코는요, 기존의 철강이라는 이미지를 상당히 많이 덜어냈고 무엇보다 기업 가치가 대폭 증대했습니다. 이차전지 소재 사업에 대한 기대감을 등에 업고 무려 십삼 년 만에 재계서열 오 위의 자리를 에, 탈환했습니다.
오히려?
네, 우리나라에서 사실 재계서열 오 위가 가지는 의미는 다소 특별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쵸, 그쵸.
ETF 시장만 보더라도요, 재계서열 일에서 사 위, 그러니까 삼성, 에스케이, 현대차, 그리고 엘지까지 그룹주 ETF가 모두 있어요.
네.
그런데 포스코는 ETF가 없죠.
네.
이제야 말할 수 있는 건데 포스코 매우 훌륭한 기업인 것은 맞지만 사실 그동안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다소 아쉬운 기업이었거든요.
음,
왜냐하면 철강은 대표적인 경기 민감주이지 않습니까?
맞아요.
구조적으로 성장하는 산업이 아니다 보니까 포스코 그룹의 어떤 과거의 주가 흐름을 보더라도 업황에 따라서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이러한 흐름들을 반복했었지 추세적인 상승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것이 포스코였는데요. 이차전지 소재라는 뭐 중장기 성장 동력을 이제는 장착을 했기 때문에 과거와 달리 포스코 그룹 이제는 정말로 중장기적으로 투자해볼 만하다라고 판단을 해서 저희 ACE ETF가 국내 최초로 포스코 그룹에 집중 투자하는 어, ACE 포스코그룹 포커스를 상장하게 되었습니다.
그 배경을 들으니까 정말 좀 믿음이 가는 것 같은데요. 신성장 산업 육성을 위해서 막대한 투자가 사실 필요하잖아요. 포스코 그룹의 투자 여력은 충분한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의지를 어쨌든 실행에 옮겨야 되니까 막대한 투자를 지금도 단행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포스코 그룹의 이차전지 사업 부분의 투자 비중을 보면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팔 년에는 전체 그룹사 내 투자 비중 내에서 이차전지 소재 사업 부분이 차지하는 비중이 십삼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사십육 점 이 퍼센트로 대폭 확대가 됩니다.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고금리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부채 비율이 높은 기업들 지금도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있고요. 산업을 불문하고 신성장 산업에 투자하는 것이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황인데, 포스코가 이처럼 적극적인 투자에 나설 수 있는 배경에는 바로 포스코 그룹의 탄탄한 재무 구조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으로요, 포스코 그룹의 순부채 비율을 보면 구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한 자릿수인 거죠. 그리고, 어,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다 더해보면 십팔 점 칠조 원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포스코 그룹은 기존의 주력 사업인 철강을 비롯해서 건설, 에너지와 같은 기타 사업 부분들이 본인의 경쟁력을 바탕으로 여전히 꾸준한 현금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캐시카우의 역할을 든든히 해주고 있거든요. 이러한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포스코 그룹 신성장 산업에 투자할 여력 충분하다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어, 왜 이렇게 탄탄한지 뭔가 이렇게 수치로 들으니까 더욱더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네. 포스코 그룹의 이와 같은 적극적인 투자는요, 좀 단계적인 매출 증대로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투자가 정점을 이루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매출 성장이 가속화되고요.
네.
이천삼십 년에는 이차전지 소재 사업 부분에서 발생하는 매출이 무려 육십이조 원에 달합니다.
육십이조 원 달성이요. 자, 그렇다면 이차전지 소재 기업으로서 포스코 그룹만의 경쟁력을 좀 뽑아보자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이차전지 소재 기업으로서 포스코 그룹이 가진 가장 큰 경쟁력은 바로 이차전지 소재를 생산하는 데 필요한 중간재 그리고 핵심 원료들을 자체적으로 조달할 수 있다라는 데 있습니다. 그 우리나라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가장 큰 수혜를 기대할 수 있는 게 바로 미국의 완성차 시장인데요.
네.
미국이 아이알에이를 실시를 하면서 이제 핵심 광물들에 대한 중국의 의존도를 단계적으로 낮춰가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해졌거든요. 뿐만 아니라 이차전지 수요가 증가를 하면서 이 핵심 광물들의 수요가 증가하다 보니까 이 핵심 광물들을 보유한 자원 보유국들이 이 자원의 무기화를 하려는 경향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 핵심 광물을 얼마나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지가 바로 이차전지 소재 기업들의 핵심 경쟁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포스코 그룹은요, 양극재 제조에 필요한 리튬, 그리고 음극재 제조에 필요한 흑연, 그리고 전구체 제조에 필요한 니켈까지 전부 자체적으로 조달을 합니다. 해외 수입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경쟁사들과 비교하면 분명히 포스코 그룹의 이러한 점들, 공급의 안정성뿐만 아니라 수익성까지 비교를 해도 분명히 상대적인 우위에 있는 강점이다 라고 정리해드리고 싶습니다.
ACE ETF.